이번 시리즈는 정토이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곰 퍼즐입니다. Three Bears Toddler Puzzle. 이 교구도 많은 1세부터 사용이 가능한 교구입니다. 사이즈가 다 다르고 색깔도 다 다른 곰이죠. 손잡이도 매우 커서 세 손가락 내지 두 손가락으로 아이들이 쉽게 잡고 넣을 수 있습니다. 멜론과 달리 굴곡이 그래도 뚜렷한 편이라 아기들이 매칭을 하기에는 조금 더 수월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퍼즐은 손 협업 능력과 그 다음에 시각적 분별력을 발달시켜주고 섬세한 손 놀림을 돕는데 매우 좋습니다. 또한 이런 퍼즐들은 동일성을 인식시켜주죠. 지난번 팁 기억나시나요? 아기들이 맞추다가 어려워하면 우선은 부모님이 가이드를 같이 해주셔서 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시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또한 이 아이는 크기가 점점 작아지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홈을 찾아서 작은 아이는 어디로 가면 될까요? 그 다음 중간 곰은 어디로 갈까? 큰 곰은 어디로 갈까? 이렇게 힌트를 주시면 아이에게 동기부여를 해주셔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Puzzle. Oh, what puzzle did you bring?
Puzzle.
Oh, it's a bear puzzle. Can you help?
Huh?
Oh, you gonna help mommy? Where's a big bear? Big, big bear.
B.
Have a seat.
B.
Have a seat, please.
E.
Oh, big bear.
D.
Big bear. Small bear.
Small bear.
B, B.
Oh, this is mommy bear. Baby, mommy, daddy.
Mama, mama,
Baby, baby, mommy, daddy.
mama, mama, mama.
You can you sit down? You can sit down.
아빠, 할머니, 할머니.
Mommy bear? Mommy bear? Okay, have a seat.
마마야? 아빠, 할머니야.
한 mom이야. Sit there.
쭈쭈. 아빠, 마마야. 마미, 아빠. 아빠, 마마야. 마미, 할머니. 아빠, 마시하. 네, 마미야, 아빠, 마, 아빠.
Careful, gentle, gentle.
마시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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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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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주, 주, 인주, 인주. 어떻게 인주, 피야, 피야, 피야. 네, 하우. Come on, you. Thank you.